아까 브라질리언 왁싱에서 어때? 소리? <laughs> 아주 맨질맨질해졌어. 민둥이 됐어, 민둥. 허벅지가 아니라 거기 소리였어. 어. <laughs> 여기가 허벅지, 여기가 거기. 근데 원래 바디 미스트를 뿌렸는데 여름 되니까 몸에다가 뭘 바르기가 싫어. 저거 되게 가벼운 수분 제형인데도 바르기가 싫어. 근데 여러분들, 여자 몸을 딱 봤을 때 뭔가 윤기가 코팅된 것처럼 피부가 이렇게 막 맨들맨들한 게 좋아요? 아니면은 좀 건조하더라도 보들보들한 게 좋아요? 맨들맨들은 이제 손에 좀 마찰감이 좀 있잖아. 근데 건조하고 약간 깨끗한 피부는 보들보들하잖아, 만졌을 때. 보들보들? 아, 오케이. 그러면 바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 번이라고요? 아, 씨. 회장님이 좋다고 하시는데 발라야지. <laughs> 아유, 정말. 으, 으. 레인이를 위해서라도 발라. 그건 맞아. 근데 피부 건강에는 바르는 게 좋아. 윤기가 잘잘 난다고요. 근데 나 좀 거시기한 거 있다, 얘들아. 이렇게 바디에다 뭘 바르잖아. 그러면은 브라질리언 왁싱을 했어. 거기도 내 바디일 거 아니야. 거기도 발라야 되는 건가? 아, 약간 그런 거랑 똑같아. 민머리인 사람들이 세수를 할 때 어디까지가 얼굴이고 어디까지가 머리인지 모르잖아. <laughs> 브라질리언 왁싱 했으니까 여기도 다 그냥 내 그 피부처럼 이렇게 느껴지니까 여기도 발라야 되나? 라는 생각이 들어. 일리가 있지, 그치? 그래, 민머리 분들도 세수하면서 머리도 감는다고 하시잖아. 나도 다리에 이제 바디 미스트 뿌리면서 그 짬지에도 <laughs> 뿌려야 되나. 어, <laughs> 그 생각을 한다 이 말이지. 이론상 맞긴 하네요. 그쵸? 근데 성기 안쪽으로 내용물이 들어가지만 않으면은 그 위쪽은 사실 피부가 맞긴 하거든요. 허벅지나 다른 피부랑 다를 게 없어요. 겨드랑이랑 똑같은 거죠, 그냥. 뭐 팔이나 겨드랑이나 뭐 다리나 거시기냐 이런 게 똑같으니까. 저 윤기파예요, 저는. 남자 몸 딱 봤는데 윤기 잘 자른다? 그럼 바로 그냥 아이스크림 마냥 핥아먹어. 어딜요? 어딜까? <laughs> 오늘부터 글레이즈 도넛만 먹겠습니다. <laughs> 네? 그거 먹으면 네 몸이 윤기가 잘잘 흐릅니까? 그, 그냥 글레이즈 도넛만 윤기 나는 거 아닙니까? 인간 탕후루가 되겠어. 탕후루 너무 과해 임마. 씨. 그, 저 회장님? 뭐 푸딩에도 발라야 됩니까 이거? 저 원래 팔다리만 바르는데 <laughs> 등이랑 뭐 모가지랑 다 발라야 합니까, 배랑? 어떻게, 어떻게 할까요, 회장님? 바르라고요? 아, 귀찮은데?
근데 지금 내가 보니까 꼭지가 조금 건조해 보이긴 해. 근데 있잖아. 만약에 여러분들? 여러분들이 여자친구가 생겼어. 그 모텔을 갔는데 딱 이렇게 딱 까놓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한 입 베어물려고 했는데 입에서 X나 쓴맛이 나. 아, 팍, 뭐야? 아, 미안. 바디로션 발라가지고 썼나 보네? 이러면 좀 별로지 않을까? 어, 어떻게 생각해? 어, 나도 그래서 좀 별로인 것 같은데? 이거 발라야 될까요? 그 정도면 감안한다고요? 알겠습니다. 바르겠습니다. 아휴, 회장님이 바르라는데 발라야지. 아휴. 음, 아주 윤기나는 꼭지 완성. <laughs> 개웃기네.